오늘은 박치기맨을 보여주도록 하죠. 이 벽이 거슬려?
하자!
뚫어주지!
하자! 하야!
통로를 만들어버립니다.
하야!
철근은 못 뚫는 현실적인 게임 레인보우 식스. 제 목표는 몰래 뒤에서 몸통 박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숨어있도록 하죠. 그 전에 알람은 센스! 이쪽도 말이죠.
헤헤, 다 뒤졌어.
느긋하게 씨씨티비를 봐줍니다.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빨리 설치해?
첫판은 나가리군요. 총 하나 끼라고 몸을 던져줍니다. 어떻게든 일 인분을 한다는 인상을 심어줘야 됩니다.
이번엔 안 늦을 거야.
이것이 씨씨티비의 힘이다. 아하, 저런 방패를 뚫어버리는 게 꿀잼인데요. 아쉽게 됐습니다. 씨포를 던지는 우리 팀, 젠장, 그쪽이 아닙니다.
이 새끼 어딨어?
머리통을 빼꼼 내미는 상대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쏴줍니다. 마지막 한 마리까지 완벽하네요. 이런 급한 나머지 오른쪽 화면에서 잠깐 보였던 디퓨저를 놓쳐버립니다.
아샤! 아!
분노의 종질. 전판에 무식하게 똥을 싸댔으므로 진지하게 해보렵니다. 전도라이타.
어휴, 창문이 깨지네. 흐! 흐르대!
요추 추나요법. 신캐릭터의 요상한 주술이군요. 시야가 흐릿해져버립니다. 제기랄. 배 안에서 스나이퍼를 들고 설치는 낭만 넘치는 우리 팀. 주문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호다닥! 못 참겠지?
두더지 잡기 중입니다. 슬슬 다가오는 두더지. 과연? 어우, nice shot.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만두는 돼야겠네요.
어? 방금 뭐야?
이번 판도 칼퇴. 주인공과 다르게 몰래 backdoor를 하고 있는 우리의 일본 누님.
Fire in the hole. 私が다 해주겠다 ですね. 이게 다 보인다 ですよ. 아이따이 아이따이. 야메테 ですよ.
너무 예능 픽만 한 것 같아서 진지하게 해보겠습니다. 이번 캐릭은 카베이라 누님, 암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차!
지하로 몰래 들어오는 적팀을 노려봅시다.
창의적인 놈이 한 마리도 없군요. 아니, 이렇게 대놓고 오지 말라는 지뢰는 처음 봅니다. 아주 간단해요. 어, 이번 턴은 위층에 숨어있다가 스타트.
첫!
아주 깔끔하고 조용한 kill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알았노? 이제는 숨어있지 않겠습니다. 과감한 플레이 on! 오해 마세요. 잠시 숨 고르는 겁니다.
Bomb location secure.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오기 싫다고 하니 직접 찾아주도록 합시다.
Your location.
총소리가 들리는군요. 이 근처인데 말이죠. 우리 팀이 죽고 있는데 큰일입니다.
어, 안 돼.
이것이 바로 개죽음. 일 분 동안 개처럼 뛰다 죽었습니다. 그렇군요. 급한 건 우리가 아니라 적팀이라는 교훈을 알게 된 판입니다.
Easy.
그러므로 밖에 싸돌아다니는 것은 배제하겠습니다. 아까 그 자식입니다.
받아라!
영혼의 맞다이로군. 삼보급 좀 했나 봅니다. 역시 레식은 공격이 재밌죠. 나왔다 이것들아. 눈뽕 한번 던져주시고요. 위치 체크. 예측샷. 어디로 도망갔군요. 그렇지. 몰카범 퇴치. 눈길 한번 끌어줍니다. 엿보기 구멍. 분주하게 움직이는 머리통들이 참 먹음직스럽군요. 답답하군요. 구멍을 좀 넓혀보겠습니다. 위치가 파악됐지만 괜찮습니다. 정성스럽게 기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아, 좋다, 씨.
도망칩니다. 난리가 났군요. 냅다 설치를 해버립니다.
이게 얼마만의 일 인분인가. 어이씨 뭐야? Spawn kill을 노리다니 나쁜 자식이군요. 기어서 통과해 줍니다. 좋아, 아주 완벽한 위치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살을 좀 더 빼야겠군요. 이쪽으로 들어올진 상상도 못했을 거다. 한 명씩 들어오면 무조건 이긴다. 출발.
The defuser is no protect the bomb.
방어라도 잘 해봅시다. 창문으로 들어오려나 봅니다. 귀를 활짝 열고 들어오는 소리에 맞춰 죽여봅시다. 신중한 편이군요. 어디 한번 먼저 가볼까요? 목을 스쳤다는 게 바로 이런 것입니다. 발포 순간순간의 delay 때 죽여보도록 하죠. 실수를 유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섭군요. 방금 머리통이었죠? 오케이, 걸렸어. 아니 잠깐, delay가 없군요. 무슨 기관총입니까? 인내심이 살짝 부족한 적팀. 믿는 구석이 있었군요.
Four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와, 환장하겠다. 어이씨, 그렇지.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어, 다행이군요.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아저씨, 빨리 일어나서 갑옷 뱉어.
와우.
냠냠. 응, 못 가? 장난입니다.
Five seconds.
어우, 여기 숨기 딱 좋은 곳이군요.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씨씨티비 보다가 덮치기 딱입니다. 두 마리 발견. 어우, 녀석. 촉이 좋았지만 아래에 있었단다. 변태 먼저 처리. 너도 들어와. 심장이 떨린다. 너와 나 둘뿐이야. 어, 우리 팀에 medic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갑바는 한 번밖에 못 먹는군요.
뿌듯해하는 우리 팀. Oh yeah. 충전 완료. 우리 팀 언제 다 뒤져버린 거야.
Down to fifteen seconds.
Pentakill 한번 노려봅시다.
ten seconds left. Located and
적팀이 생각보다 잘합니다.
bomb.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네가 갖고 가.
너가 해.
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 참나, 내가 할게 임마. 그만 봐 임마. 이쪽 보세요. 쫄보들을 뒤로 하고 먼저 들어가 줍니다. 그차. 어디에 있나요? 시꺼먼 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참아줍니다. 천장 쪽에 뭔가 있는 것 같지만 찾는 순간 총 맞을 겁니다. 길끔. 잡았다 요 녀석. 간지럽군요. 우리 팀을 믿고 계속 설치합시다. 왼쪽에 이거 피해야 됩니다.
Bomb defusion initiated.
아야 아파라. 그래도 전 할 건 다 했습니다. 아늑하군요. 이 새끼 뭐임? 좋댔습니다. 끝.